식사 후 적극적으로 밥값을 계산하는 사람은 돈이 많아서가 아니라 관계를 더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이고, 일할 때 주도적으로 하는 사람은 바보스러워서가 아니라 책임이라는 것을 알기 때문이고, 다툰 후에 먼저 사과하는 사람은 잘못해서 그러는 게 아니라 당신을 아끼기 때문이고, 늘 나를 도와주려는 사람은 빚진 게 있어서 그러는 게 아니라 진정한 친구로 생각하기 때문. 그런 사람이고 싶다. 신바람 이박사였습니다.